안녕하세요. 트리니티 23기 이승지입니다. 오늘은 바로 교내근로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. 곧 출근 시간이 다가와서 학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항상 금정구청 앞에서 내려서 이쪽으로 올라간답니다. 저는 지금 학교에 도착했습니다. 제가 근로하는 곳은 바로 4층입니다. 저기 4층의 교목처 안에 사회공헌단이 속해 있는데 저는 그 사회공헌단 부속 근로생입니다. 이곳에서 선생님께서 부르시면은 이제 찾아가서 심부름하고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선생님께서 부르셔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선생님의 심부름을 받아서 이 리모컨을 인성교양학으로 가지고 가는 중입니다. 짠! 여기는 근로생들이 사용하는 또 다른 방인데 방학 동안은 여기를 잘 사용을 안 해서 이렇게 짐이 쌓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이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청소는 끝! 짠! 오늘의 점심입니다. 오늘은 누들볼 시켜 먹었습니다. 소스는 추천 소스로 했는데 오리엔탈 드레싱 줬습니다. 여기서 밥 먹을 때는 제가 집에서 도시락을 싸오거나 이렇게 주로 배달을 시켜 먹는 편입니다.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. 삼겹도 들어가 있어요. 베이컨도 들어가 있어요. 지금 밥을 다 먹은 상태이고 다 먹고 나니까 점심시간이 10분밖에 안 남았어요. 사실 제가 방학에는 별로 하는 일이 없어서 방학 때는 제가 하고 싶은 일 하다가 선생님께서 심부름을 주시면은 그때그때 수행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? 바로 컴활 실기 준비를 할 거예요. 제가 여름방학이 아니라 저번 겨울방학에 컴활 필기시험을 쳤었는데 이제 실기 준비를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공부를 도와줄 친구는 바로 기풍쌤입니다. 지금 오랜만에 공부하려니까 감을 다 잃어서 이런 꿀팁 같은 것 좀 보고 공부 시작하려고요.
탁 이래가지고 쓴다고 가져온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지금 이런 거 이제 안 쓰니까요. 요거는 저희가 이제 지금 방.
방금 차장님께서 다녀가셨는데 아마 이 테이블이 오래돼가지고 새로운 걸로 바꾸시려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근로생이 총 4명인데 이게 테이블이 너무 커가지고 다른 공간 활용을 하기가 힘들어서 아마 새 걸로 바꾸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2학기에는 더 쾌적한 환경에서 근로를 할 수 있겠죠? 마침 오늘 제가 여기를 정리했잖아요. 완전 타이밍 good입니다. 이제 퇴근 시간이 다 돼서 저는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브이로그는 잘 보셨나요? 이 교내 근로는 학기 중에서도 부서가 별로 바쁘지 않으면 공부도 할 수 있고 용돈벌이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꼭 도전해보세요. 그럼 안녕!